지금 혹시 빚의 굴레에 빠져 있으신가요? 빚의 굴레를 탈출하고자 하는데 도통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나요? 또는 지금 대출 때문에 저축이나 투자는 엄두가 안 나시는 분, 그런 분이시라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어떻게 이 빚의 굴레를 탈출할 수 있는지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빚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좋은 빚과 나쁜 빚이 있고 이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부자아빠 가난아빠의 로버트 기요사키의 정의를 굉장히 쉽게 내려주셨기 때문에 그걸 저도 예전부터 그걸 딱 기억하고 있고 그걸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나쁜 빚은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는 빚이다. 그리고 좋은 빚은 내 호주머니로 돈이 들어오는 빚이다. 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책에서는. 너무 쉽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집이 있는데 집에 담보 대출이 있잖아요. 그 우리가 이자를 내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호주머니에서 돈이 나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집은 좋은 빚인가요? 나쁜 빚인가요? 그죠? 나쁜 빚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정의에 의하면은. 그래서 로버트 기요사키는 집이 사람들이 재산이고 자산이라고 착각을 하는데 부채이다라고 말을 해놨죠. 근데 어떤, 어, 부동산 같은 경우는 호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부동산도 있겠죠. 임대 수익이 나오는 어떤, 어, 뭐 부동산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을 얻기 위한 빚은 호주머니에 돈이 들어오니까, 예를 들어서 이자는 나가도 월세 빼기 이자를 했을 때 조금 남으면 그것이 호주머니 결국엔 들어오는 거죠. 그거는 그럼 이 정의에 의하면 좋은 빚이죠. 네, 이렇게 개념을 나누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여기서 말씀드리는 것은 나쁜 빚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보통 나쁜 빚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고통받고 계실 거예요. 좋은 빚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그 빚의 액수와 상관없이 전혀 삶이 궁핍하지 않거든요. 빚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삶은 더 여유로워지거든요. 좋은 빚은. 근데 지금 이, 어, 영상을 클릭하시고 빚을 탈출하고 싶으신 분은 분명히 나쁜 빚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테면 생활비가 뭐 조금 없어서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하셨거나 지금 현금이 필요한데 현금이 없어서 현금 서비스나 신용카드, 리볼빙이나 이렇게 해서 현금을 빼서 쓰시거나요. 그죠? 그렇지 않을까요? 자, 이 나쁜 빚이 있는 분들, 자, 이제부터 탈출하는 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나쁜 빚은 우선 무조건 갚으셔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저축도 해야 되고 투자도 해야 되고, 그죠? 그래야 되잖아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근데 요 행동을 하시는 거가 두 번째예요. 사람들이 가끔씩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어, 어떤 두, 주식 투자를 하고 계세요. 근데 주식 투자가 성과가 안 좋아서 주식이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니까 그거를 매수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때 다시 사놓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그때 예, 너무 낮은 가격이니까 이미 많이 떨어졌으니까 더 떨어지기는 어, 좀 확률이 적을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빚을 얻어서 또 주식 투자를 하시죠. 빚을 얻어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안 그럴 것 같죠? 예. 저도 그런 적이 있고요. 그런 사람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저축도 해야 되고 뭐 보험도 내야 되고 이런 걸 하느냐고 빚을 자꾸 끌고 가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은 빚의 굴레를 탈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 번은 대출을 갚는다. 그리고 이것을 갚기 전까지는 투자 저축은 무조건 우선 뒤로 미루셔야 해요. 어, 주식뿐만 아니라 뭐 예금 금리는 당연히 대출 금리보다 낮죠? 그죠? 대출 금리보다 높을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은행이 요 차이, 예대 마진이라고 하죠. 예, 요거 차이로 돈을 벌고 있는 기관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불균형하죠. 그렇기 때문에 예금은 당연히 저축, 적금, 뭐 예금 하시는 분은 없애셔야 돼요. 그리고 대출을 갚으셔야 되고 투자 이런 건 더 위험하죠. 마이너스 손실이 날 수 있는 것들은 다 접고. 자, 그래서 갚는 게 일 번입니다. 일 순위로 둔다. 이 번은 나의 수익을 일 순위에 다 박는 겁니다. 만약 수입이 없으신 분들, 나는 지금 수입이 별로 없는데요, 이러시는 분들 일하세요. 수입을 만드세요. 뭐 할 말 있습니까? 네. 수입이 없는데 대출을 갚을 수 있을까요? 이럴 때는 뭐 아르바이트, 일당이 굉장히 적은 것도 하셔야 합니다. 어, 나는 그저 그런 정도 받고 일할 그런 사람이 아니야. 이런 말씀을 하시면 안 돼요. 원래 상황이 절실하면 협상의 위치에서 약할 수밖에 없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은 뭐 일당을 가리고 뭐 시급을 계산을 해서 뭐 밀당을 하고 그럴 만한 시간이 없잖아요. 그냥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상황이 나아지면서 점점 내 가치를 올리는 거죠. 그죠? 그거는 이제 두 번째 이야기고요. 우선 수익을 만드세요. 그리고 이 수익으로도 너무 부족하면 어떡하겠습니까? 투잡을 또 하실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정말 안타깝지만 온 신경을 빚을 갚는다에만 쓰셔야 돼요. 빚을 갚는다에만 쓰셔야 되는데 어, 뭐 투자도 계속 이렇게 둘러보시고 저축도 둘러보시고 아니면 내 커리어를 뭘 해야 되는데 이러다가는 속도가 늦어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수익을 만들어서 대출을 갚는 거에만 신경을 쓴다. 그리고 수익의 대부분을 요만큼의 정말 너무너무 작은 생활비를 떼고는 무조건 다 대출을 그냥 계속 갚는 겁니다. 그리고 뭐 리볼빙이나 현금 서비스 뭐 이런 할부 있잖아요. 그냥 당장 갚으시는 겁니다. 당장. 이런 대출은 신용대출보다도 금리가 너무너무 높은 거는 분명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갚는다. 다음날 갚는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절대 연체는 하시면 안 돼요. 연체를 하는 순간, 저는 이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나의 목숨이 네, 나에게 없다라고 생각해요. 예, 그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뭐 비관 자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빚이 너무 많아서 그런 사례를 보잖아요. 그죠? 그게 그 뜻이잖아요. 예, 무서운 얘기인가? <laughs> 음. 예, 저는 사회가 어, 돈 앞에서는 돈이 없는 사람에게는 무시무시한 곳이라 생각해요. 네. 어, 그래서 지키는 힘을, 자신을 지키는 힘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여러분 근데 빚도 갚아야 되고 돈도 불려야 되고, 그죠? 돈도 모아서 뭐 집을 사거나 뭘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빚의 굴레에 있는 분들은 아마 할 게 많아서 마음이 굉장히 조급하고 답답하실 거예요. 그 마음 저도 정말 알거든요. 빚을 오랫동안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근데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요. 그냥 돈을 갚는 거밖에 없어요. 수익이 생기는 그날 갚는 거밖에 없어요. 예, 간단하지 않나요? 성공 확률을 높이는 저의 노하우가 나름 있는데 그게 뭐냐면 다 단순화시키는 거예요. 간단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을 쓸 때 와, 이 한 권을 어떻게 만들지가 아니라 오늘 하루 그러면 내가 요만큼을 쓰자, 에이포지 두 장을 쓰자라고 그냥 딱 놓고, 그리고 이제 책을 보지도 않고 먼 뭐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지도 못해. 그리고 그냥 매일 그 에이포지 두 장을 쓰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딱 하나를 하는 거예요. 유튜브에 그림을 막 이렇게 상상하는 게 아니라, 아 그래 그냥 뭐 며칠에 한 번씩 영상을 한 번 찍는다. 그래서 올린다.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그러니까 빚을 갚는 것도 성공 확률을 높이려고 한다면 그냥 수익이 나는 걸 바로 빚을 갚는다. 그리고 수익이 날 만한 것을 늘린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빚이 없어지면 돈이 갑자기 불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해요. 네. 그전에는 막, 막 이쪽으로 또, 또 투자도 해보고 뭐 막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어, 빚이 있으면 이게 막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뭐가 되지가 않아요. 리스크가 굉장히 더 커지고 어, 지금 좋은 뭔가를 투자하기 너무 적격의 시간이라고 아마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눈을 딱 감고 내 길이 아니다 생각하고 빚만 갚는다. 그 다음에 그때 이제 돈을 모으시면 됩니다. 네, 너무 또 단순한가요? 어떻게 보면 그럴 수 있는데 <laughs> 이거밖에 없어요. 이게 가장 빠른 길이에요. 저는 음, 빚 때문에 미래가 저당 잡히고 그리고 삶의 주도권을 빼앗기고 그런 사람들을 너무 많이 보았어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어떻게 보면 빚의 노예였고요. 네, 지금 빚 때문에 답답하고 음, 깜깜한 하루를 살고 계신 분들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근데 누구의 힘으로 나올 수 있냐면 본인의 힘으로 나올 수 있어요. 본인의 힘을 믿고 한 가지만 생각하고 한번 목표를 세워서 나아가 보세요. 그리고 빚의 굴레를 꼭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공부를 하셔서 나쁜 빚이 아니라 좋은 빚을 갖고 이를 이용해서 멋진 투자를 하실 수 있기를 네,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생각나는 분, 관련된 분들에게 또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수정이가 나오고 싶다고 해서 귀걸이도 해야 한다고 합니다.
<laughs> 귀걸이가 야.
그래서 귀걸이 스티커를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백수정입니다.
네.
굳이 저랑 같이 찍겠다고.
저도 사실 유튜버예요.
<laughs> 왜 나오고 싶어? 그랬더니 자기 채널에 구독자가 늘 수 있을 것 같다고. <laughs> 홍보해봐.
아, 어, 귀여운 유튜버인데요.
음.
나는 유튜버들을 봤을 때는 되게 유명해 보이거든요. 그런데 시작한 지가 한 일곱 살인가 됐는데도 아직은 이십여 명.
이십오 명.
이십오, 이십육 명이었더라.
이십육 명이었어?
아, 네, 유튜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많이 구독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